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이 시간 10월 1일 새벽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립니다. 찬송가 162장 부활하신 구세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부활하신 구세주 나 항상 섬기네. 온 세상 조롱해도 주 정령 사셨네. 그 은혜로운 손길 부드러운 음성 주 예수 나와 함께 늘 계시네. 예수 예수 늘 살아계셔서 주 동행하여 주시며 늘 말씀하시네. 예수 예수 내 구세주 예수 내 맘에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온 세상 살펴보니 주 사랑 알겠네. 내 맘이 아플 때도 주 사랑 알겠네. 이 세상 풍파 이길 힘 주시는 주님, 주 다시 영광 중에 곧 오시리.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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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 살아계셔서 주 동행하여 주시며 늘 말씀하시네. 예수
예수 예수
예수 내 구세주 예수 내 맘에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주 믿는 성도들아 다 기쁜 노래로 주 예수 우리와 함께 다 찬양 드리세. 이 세상 소망이요 참 친구 되시는 주 예수 영원토록 찬양하세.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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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 살아계셔서 주 동행하여 주시며 늘 말씀하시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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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구세주 예수 내 맘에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우리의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밤에도 주님의 따뜻한 품 안에서 우리의 지친 육신을 편히 쉬게 하시고 새벽에 단잠을 깨우시어 시작하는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거룩하게 시작했사오니 이 하루의 마감도 주 안에서 거룩하게 마감하도록 은혜를 베풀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니다. 또한 이날 새벽에도 간구하는 모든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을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언제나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늘 기도하는 생활로 말씀을 묵상하고 찬송하며 언제나 천국의 소망을 가진 성도로서 주님의 향기를 바라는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귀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듣는 자마다 깨닫고 새롭게 결단하는 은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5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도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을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리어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심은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 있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사람의 일생은 육신이 죽음 이후 무엇이 있을까요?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 몸의 죽음과 부활을 땅에 있는 장막집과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으로 비유해서 설명합니다. 성도된 우리는 오늘날 유한한 장막에 거하고 있지만 우리는 훗날 이곳을 떠나 영원한 장막에 거하게 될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타난 바울은 죽음 이후의 삶, 곧 하나님 나라를 확신하며 사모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어떤 핍박과 고난을 당하면서도 당당할 수 있었습니다. 그 믿음이 때로 좌절하고 절망할 때에도 다시금 그를 일으키는 힘이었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함께 그 은혜를 발견하고 내 안에 믿음을 채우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망합니다. 1절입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아멘. 부활의 날이 오면 땅에 속한 지금의 몸이 하늘에 속한 몸을 덧입을 것입니다. 그러면 죽음은 사라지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어집니다. 4절과 5절이 말합니다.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성령을 그 보증으로 주셨습니다. 성령이 어떻게 성도들이 누릴 영원한 생명의 보증이 될 수 있을까요? 그건 성령께서 날마다 저 여러분을 새롭게 하시며 장차 우리를 부활시킬 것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이루어지는 성령의 역사는 앞으로도 그러한 일이 완성되어지리라는 예표가 되며 보증이 되어집니다. 우리는 종종 교회나 가정, 나의 삶의 자리에서 성령님의 역사, 성령님의 일하심을 체험합니다. 이런 성령의 역사를 우리 속에서, 우리 주변에서 목격하고 체험하면서 더욱 영원한 영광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확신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매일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와 함께 하신 성령님을 체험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망합니다. 7절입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사도 바울은 본절에서 우리의 살아감이 보는 것이 아닌 믿음임을 고백합니다. 과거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에 반응합니다. 보이는 것이 있어야 안정감을 느낍니다. 반대로 보이지 않는 것은 불안과 불신을 갖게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의하면 보이는 것보다 더 우리를 안정케 하는 보이지 않는 것이 있음을 말해줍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히브리서의 저자는 11장 1절에 이와 같이 고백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처럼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게 하는 눈과 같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눈앞에 보는 듯 살아가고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랑, 평화, 이와 같은 것들을 보는 듯 추구하며 사는 것이 믿음입니다. 바울은 연약한 몸으로 살아가지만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기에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다고 고백합니다. 오늘을 사는 저 여러분은 무엇을 바라보며 무엇을 통해 쉼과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일시적인 보이는 것에 매달리기보다 육신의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이 주신 참 평안과 행복을 누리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이 죽음의 위험 앞에서도 열심히 복음 전함의 사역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자기의 이름을 드러낼 수 있는 사역을 많이 하며 많은 교회도 세웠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영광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었음을 서신서마다 기록합니다. 때로 자신의 영광을 생각하다가도 혹여나 주님께 버림받을 것이 두려워 자신의 몸을 저 그리스도께 복종시키기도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전하거나 봉사를 해도 그것은 모두 그리스도를 위해 행한 일이었습니다. 그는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죽기를 사모한 자였습니다. 오늘날 삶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물질 만능주의와 개인주의가 팽배한 오늘날의 사회는 본인의 성공과 목적만을 향해 가는 것이 지혜롭다 말하기도 합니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때로 부정도 용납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구원과 사랑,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믿음의 사람들은 분명 그들과는 다른 삶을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9절과 10절은 말합니다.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 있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주를 기쁘시게 하는 데 힘쓴 이유는 우리가 행한 모든 것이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선악간에 판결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설명대로 장차 도래할 최후의 심판날에는 아무도 예외 없이 믿음의 유무와 행실에 따라 의인과 악인이 완전히 분리되며 특히 악인들은 멸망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믿음을 지키고 믿음대로 살아온 의인들은 믿음의 역사, 믿음에서 나온 행위에 따라 상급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일을 행함에 있어서 자신의 감정과 유익을 위해 행동할 것이 아니라 모든 행적이 다 드러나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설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처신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심판하시는 기준은 오직 우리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의 바울의 지상 최대의 목표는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한 날도, 새롭게 시작하는 10월의 한 달도 세상의 흐름에 물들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지키고 행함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기쁨 되어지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망합니다. 그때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신 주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풍성히 채우실 것을 믿습니다. 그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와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평안이 없는 오늘날의 시대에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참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 땅의 장막집에 마음 두기보다 영원히 거할 하늘의 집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곳을 믿을 때에 다시금 새 힘과 살소망을 얻게 하옵소서. 또한 마지막 날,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는 날 오직 칭찬받는 우리의 삶이 되기 원합니다. 죄로 얼룩진 지난날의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신음하는 이 민족을 기억하사 주님의 능력의 손길로 친히 어루만지시고 안수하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 시간을 통해 깨닫게 하시는 주님의 뜻에 귀를 기울입니다. 불평과 불만을 쏟아내기보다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 귀를 기울이게 하옵소서. 바라옵기는 이 시간들을 통하여서 모든 이들이 주님의 살아계심을 몸소 경험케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기억하사 우리의 모든 부족함과 필요를 아신 주님께서 넉넉히 채워주실 줄을 믿습니다. 10월의 한 달을 살아갑니다. 그 어떠한 때보다 주님의 말씀에 가까이하며 기도로 살아가며 주님의 기쁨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로 인해 나의 삶과 믿음의 모습을 통해 주변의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복음의 발걸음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며 승리케 하실 줄을 믿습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